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삼 점 팔 퍼센트 하락이 나와주면서 삼백 원을 지금 위협하는 자리까지 좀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가격대에서 어떤 흐름으로 앞으로 나아갈지 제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 전 밑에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 찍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도지코인 지금 흐름이 삼백 원을 좀 안 깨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제가 지속적으로 드렸잖아요. 이 삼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굉장히 지지와 저항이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바로 매물대가 엄청나게 쌓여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최대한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깨지 않고 반등이 수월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하단 추세가 올라가고 있고 상단 추세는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가 만나는 구간에서 얼마 남지 않게 조만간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거 분명히 누구도 얘기하실 수 있는 게 하락 추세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건 맞는데요. 자, 이건 차트적인 얘기로 백 퍼센트 다 맞으면 무조건 누구나 돈을 벌겠죠. 여기서 더 보셔야 될 게 바로 거래량입니다. 자, 이 거래량을 왜 보느냐, 그리고 추세를 어디서 보느냐. 일봉에서 보는 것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도지코인으로 일희일비 하시는 것보다 꾸준히 짚고 가지고 가시면서 크게 한 번씩 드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자, 주봉으로 이렇게 추세를 보셔야 된다. 자, 주봉 추세를 보면 작년 시월 초부터 상승이 시작됐죠. 물론 그 전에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만, 자, 이렇게 하락을 할 때는 또 거래량 현저하게 줄여가지고 완벽하게 나간 흔적을 줄인 와중에 정말 폭등이 나왔던 건 작년 시월부터죠. 시월 달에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과 함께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라는 건 매집을 정말 이만큼 작정하고 했다라는 거예요. 매집 시작을 하고 난 다음에 올라간 만큼 정말 긴 시간, 거진 육 개월을 뺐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합치면 진짜 한 세월을 뺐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락을 하고 난데 거래량이, 매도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 자, 진짜로 많이 빠졌는데 여기에 절반도 팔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만한 거래량 중에 물량은 빠지지 않고 손절치는 물량들, 우리 홀더분들 물량을 빼고 나면 사실상 전부 다 가지고 있다. 이 물량 전부 가지고 있다라는 말은 뭐냐? 안 팔았다는 거고, 어디서 팔 거냐? 당연히 매집한 것보다 더 높은 가격에 가서 매도를 하겠죠. 자, 지금 쌍바닥을 잡고 마지막 쓰리바닥 잡는 과정 중에 있다라는 거고, 이 삼백 원이라는 가격대는 정말 큰 틀에서 봐서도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잘 지켜주고 나서 상승이 나왔을 때 사백 원 구간대를 이제 넘어서면 진짜 폭등 나올 수 있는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큰 틀로 보면은 뭐 종가까지 삼백 원 위로만 좀 지켜주던 뭐 살짝 깼다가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완벽하게 추세 이탈을 하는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 그 추세 이탈이라는 건 장대 음봉도 음봉이겠지만 거래량을 누가 봐도 많이 매도로 누가 던졌다라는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뭐 아직 일부러 한 번 더 눌러서 개미를 털어내려나 보다, 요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누가 봐도 많이 샀는데 나간 흔적이 없다면 다 들고 있으니까 높이 들어올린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차트를 이쁘게 저점 올리고 쌍바닥 찍고 돌려나가는 차트 만드는 이유, 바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이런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림을 그린다라는 거, 바로 재단에 lockup 해제 일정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lockup 해제가 뭐냐? 가격이 상승을 할 때 엄청나게 들어 올릴 수도 있지 않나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lockup이 해제되지 않으면 절대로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왜냐? 매도를 할 수 없는데 가격 올려서 뭐 해요? 매도할 수 있게끔 lockup이 해제가 돼야 폭발적인 상승 만들어서 최종 목표 가격에 매도를 해야 돈을 버는 그런 매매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뭐다? lockup 해제를 시킨다. 자, 차트를 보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폭발적인 상승 이후 이렇게 패대기 나오는 차트 보셨을 겁니다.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고 난 다음에 폭등각을 잡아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상승시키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 도달을 하면 그 많은 물량이 매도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다들 이 물량 때문에 차트가 망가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도 이 lockup 해제 일정만 알면 저점 상승 전에 매수해서 최종 목표가 고점에서 팔고 나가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돈을 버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뭘 알아야 되냐? lockup 해제 일정 알고 가셔야겠죠. 이 lockup 해제 일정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으로 숫자 칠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조정 줄 때마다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 최종 목표 가격 알려드리면서 매도하실 수 있게 요 일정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자, 문자 단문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고요. 이거 영상에서 그럼 남기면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이걸 가지고 또 악용을 하고 못된 행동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찐 구독자분들만 돈 버실 수 있게 문자 안내 드릴 건데 선착순 백 분에게만 보내드릴 거니까 발빠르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서 lockup 해제 일정 적어도 이거 하나 정도는 알고 가셔야지. 올 한 해 농사 제대로 지으면서 돈을 버는 매매 하실 거 아니에요. 돈 벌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코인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